제가 최근에 피부가 정말 안 좋아졌었거든요. 보통 여드름이라든지 이런 게 자주 나는 체질은 아닌데 요즘 들어서 이 턱 주변이라든지 이마 이런 부분이 뾰루지 정도라고 칭할 만한 것들이 여러 개 났었어요. 안 그래도 오늘 여드름 영양제에 관련해서 상담을 해드리다가 여드름도 원인이 다양해서 상담도 다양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최근 들어서 잠은 잘 드는데 자주 깨고 푹 자는 시간이 너무 줄어들고 수면 부족 제일 큰 원인이었던 것 같고요. 스트레스. 요즘 들어서 조금 신경 쓸 일이 많고 예민해지고 이런 감정들이 피부로 느껴지지 않았나, 뭘로 때우던지 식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는데 그것들이 이제 원인이 되어서 배출도 잘 안 되고 이러다 보니 트러블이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. 식사뿐만 아니라 영양제 먹던 것들도 잘 안 챙겨 먹는 경우가 요즘 많이 생겼었어요. 이럴 때는 어떤 것들이 도움이 될까요? 첫 번째로 일단은 마그네슘, 두 번째로 오메가3, 테아닌 성분도, 네 번째로는 비타민 D, 번째로 유산균. 나의 케이스에 따라서 필요한 성분들이 다를 수 있습니다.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의 오늘의 숙면을 기원합니다. 모두 좋은 밤 되세요.